안녕하세요. 쓰리디 운전게임 운전교실 팬작품 작자입니다. 네, 오늘은 몇 가지 새로운 엔피씨들을 소개해드릴 건데요. 네, 일단 기존에 있던 엔피씨도 꽤 있습니다. 네, 일렉시티가 기존에 있었는데요. 네, 기존에 있던 일렉시티의 텍스처를 좀 바꿔봤습니다. 네, 모습을, 도색을. 네, 일단 아까 도색이 보이셨죠? 네, 저건 네, 새로운 도색들입니다. 도색이 세 개가 추가되었는데 총 저거 중에 하나입니다. 네, 운계 시민버스 소속의 사백 번 버스이고, 네, 저렇게 생겼네요. 네, 다음 걸로 넘어가죠. 네, 또 엔피씨차 찾게 하네요. <laughs> 네, 엔피씨차가 종류가 엄청 다양하다 보니까 네, 찾아자는데 좀 걸립니다. <laughs> 네, 포터가 추가되었고요. 또 다음, 다음 새로운 차는 네, 운전게임 이 점 영에도 있던 포터입니다. 네, 포터 엔피씨. 네, 그리고 바로 저기에 새로운 엔피씨가 또 한 대 가네요. 네, 쭉 가서 찾아보죠. 네, 저건 두 번째 일렉시티 도색인 네, 삼십 번 도색입니다. 아직 행성표는 제가 못 붙였고요. 네, 어쨌든 일렉시티 삼십 번 도색입니다. 네, 하늘색 일렉시티고요. 어, 두 대 나가네요. 네, 삼십 번이라고 저렇게 써있고요. 네, 써있죠? 아, 삼십삼 번이네요. 네, 죄송합니다. 네, 삼십삼 번 일렉시티가 가고 있고요. 꽤 많아요, 이게 삼십삼 번이 또. 네, 다음 일렉시티로 넘어가죠. 네, 다음 일렉시티는 좀 미래지향적인 무늬의 일렉시티인데요. 네, 요겁니다. 바로 네, 뭔가 보라보라한 느낌이 들면서도 그래피티 같이 뭐가 쓰여있는 게 네, 좀 미래지향적이죠. 네, 다음 자동차로 넘어가죠. 다음 자동차는 네, 포터인데, 네, 여러분 포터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지 알, 알죠? 네, 포터 뭐 트럭도 있고 픽업 트럭도 있고 뭐 포터 탑차도 있고 뭐 냉동 탑차도 있는데, 네, 그 중에서 우리가 추가한 건 네, 포터 탑차입니다. 네, 포터 탑차를 만나러 가보죠. 네, 여기 포터 탑차 있네요. 네, 포터 탑차입니다. 네, 좀, 좀, 어, 퀄리티가 떨어지지만, 네, 탑 부분이, 네, 냉동고 부분이 어쨌든 포터 탑차였습니다. 네, 이렇게 엔피씨차 다섯 대가 새롭게 추가되었는데요. 네, 이따, 원래 있던 것도 변형된 것도 있고, 네, 새로 들어온 것도 있습니다. 네, 이 엔피씨 업데이트는 이번 주 안에 끝내버리죠. 확. 네, 전 그럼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 그럼 이만!